이렇게 자기 컬렉션을 이렇게 다 한꺼번에 이렇게 한 공간에서 보신 적은 없으신 거죠?
네.
네.
아니 그 설치되어 있는 걸 상상했어요.
<laughs>
이쪽에 가지고.
혹시 뭐 조각 다이나 뭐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
하나 그 쬐끄만 거
그게 한 어느 정도 돼요?
아, 쪼만해요. 되게 쪼만해요. 한 요래서 걔만 다이가 없어요.
저도 다이가 없는데
어. 완전 curating 하시는 <laughs>
아니 뭐 그런 거 curating이라면 그거는 좀.
액자가 액자가 제가 딱 해놓은 거
아, 지금 이렇게 어,
아유, 모태식으로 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.
음, 그러니까. <laughs>
투어 버스로 가제를 정하고 이게 아, 뭘 보여줄까, 뭘 갖고 있다 select을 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.
음, 음,
그리고
음.
어느 다 사이즈가 쪼만쪼만해가지고 예, 조각이 약간 좀 음,
그 조각들이 좀 있죠. 어, 어. 팔월 삼 일. 아, 태풍이 올 수도 있다.
네. 예.
제가 보고 싶은 욕심도 있고 그래서 그걸 한번 이번에 한번 꺼내서 보고 싶은 마음에 그걸 가운데 첫 번째로 해서 저 안쪽 벽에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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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네. 아, 어디에다 놓으실 거예요? 여기, 여기 안에? 어, 어, 어.
정면에, 네, 네.
괜찮을 것 같아요. 좀 컬렉터 전시도 되고, 그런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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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 와, 이건 진짜 보통이 아니구나.
어.
이왕이면 만약에 뭐 세 권을 누군가 오실지는 모르겠지만 기록으로 남았을 때 뭐 다른 걸 보여줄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서.
그쵸.
음.
Makes you wonder.